가비랑 게이입니다 가비 게이 아니지? 가비 게이 아니지? 음.. <laughs> um, 지금.. 지금 게이 아니야 okay, 난혁진 아니야 근데 앞으로.. 앞으로 게이 될 수도 있지 <웃음> <웃음> 나 여자친구 못 찾으니까 나 게이 여.. Uh... If I was gay 나 게이였으면 진짜 좋겠다 나 여자랑 얘기 할줄 모르는.. 있는... Dude, I.. Dude, I don't know how to talk to girls, man I'm I'm actually retarded. 나 진짜 초병신이야. 여자랑 얘기할 때는 진짜 초병신이야. 피시아랑 말 잘하던데 왜? 뭐? 얘는 남자친구잖아. 있 아. Dude, every girl that streams has a boyfriend. 방송하는 여정하다 남자친구잖아. 있 Yo, what? Why did I make a 병신 guess? 되지, Dude, I made a guess for no reason. 오케이. Okay, 아이 I, I don't know w h a 뭐 하고 있어? 지. 하고 싶은 거 하세요 그냥. 하고 싶은 거 하세요.